예, 안녕하십니까. 청화수입니다. 오늘은 요청 테마 중에 그 유명한 소서노 얘기를 해보죠. 소서노는 보통 우리가 주몽이라는 잘못된 이름으로 흔히 부르는 고구려의 시조 추모, 이 추모의 부인이다, 그렇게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백제의 시조인 온조의 어머니다, 이렇게들 알고 있는데, 근데 이게 조금 묘합니다. 이 추모, 고구려 시조가 원래는 북부여 출신이죠. 출자 북부여. 이후는 삼국사기를 좀 봅시다. 삼국사기 백제본기, 백제시조 온조왕의 아버지는 추모이다. 추모는 북부여에서 난리를 피하여 졸본부여로 왔다. 근데 이것도 그 주몽이라고 해서는 안 되는 것처럼 이것도 그 홀본이라고 해야 돼요. 지금 졸자를 삼국사기는 쓰고 있는데 이러면 안 되죠. 역시 광개토 대왕릉 비 등 고구려인들의 기록에는 명백히 졸본이 아니라 홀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북부여에서 그 더 남쪽에 있는 홀본부여로 추모가 이동해왔다. 지금 난리를 피하여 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당시 홀본부여 왕에게는 아들은 없고 딸만 셋이 있었는데 추모가 뛰어난 인물임을 알고 둘째 딸을 그의 아내로 삼았다. 얼마 후 홀본부여 왕이 죽고 사위인 추모가 왕위를 이었다. 이 내용대로라면 홀본부여가 추후 고구려가 된 거죠. 추모는 이 둘째 딸과의 사이에서 두 명의 아들을 낳았다. 첫째 아들은 비류이고 둘째 아들이 온조였다. 이렇게 되면 비류와 백제, 시조 온조의 어머니는 홀본부여왕의 둘째 딸이란 얘기가 됩니다. 이 홀본부여왕 둘째 딸이 온조의 생모죠. 그리고 비류와 온조는 추모의 친아들이고 양아들이 아니라 친아들인 거죠. 이 삼국사기 내용대로라면. 그런데 이 삼국사기에선 요 둘째 딸의 이름은 전해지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삼국사기가 또 다른 설이 하나가 더 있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설을 그럼 이제 살펴보죠. 이 삼국사기가 전하는 또 다른 설에는 전혀 다른 새로운 인물이 하나 등장을 합니다. 우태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삼국사기 우태는 북부여왕 해부루의 서손이었다. 지금 우태라는 전혀 다른 제3의 인물이 갑자기 나오는데 그의 정체가 북부여왕 해부루의 서손. 서손이라는 건 서자의 아들 혹은 아들의 서자죠. 뭐 이거거나 이거거나 여하튼지 간에 적소는 아니다 이겁니다. 그렇지만 북부여 왕이었던 해부르의 후손은 후손이죠. 우태는. 이 정도 스펙이면 추모하고도 상당히 맞설 수 있는 강력한 스펙이긴 하죠. 그런데 이 우태라는 신비의 인물이 왜 중요하냐면 이 우태의 부인으로 삼국사기에 언급되는 사람이 바로 소서노이기 때문이에요. 삼국사기 홀본 사람 연타발의 딸 소서노가 이 우태와 결혼을 하였다. 북부여 왕의 서손하고 홀본 사람 연타발의 딸 소서노하고 결혼을 하였다. 그런데 연타발은 왕이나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홀본 사람이라고 나와 있어요. 아까 먼저 나온 얘기에서는 등장했던 여인이 홀본부여 왕의 딸이었는데 여기는 그냥 홀본 사람, 왕이라는 언급이 없는 걸로 봐서 연타발은 홀본의 호족, 세력가겠죠. 그 얘기인 즉슨 홀본부여 왕은 또 따로 있었을 겁니다. 그럼 이 홀본부여 왕하고 연타발은 또 무슨 관계냐? 그런데 연타발은 홀본부여 왕은 놔두고 홀본부여가 아닌 북부여 왕의 서손하고 지금 자기 딸을 결혼시켰단 말입니다. 이거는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아까 홀본부여 왕에게는 아들이 없었다고 했으니까 아들이 없으니 당연히 여기랑 사돈 맺을 순 없고 북부여 쪽으로 혼테크 방향을 잡았다. 아니면 연타발은 홀본 사람이긴 했지만 기존 홀본부여 왕하고는 다른 노선을 타던 사람이었나? 여튼저튼 이렇게 결혼해서 낳은 아들이 비류와 온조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즉 삼국사기는 요설과 요설 두 가지 설을 모두 소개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요거 그 이설은 후일담이 계속 이어집니다. 삼국사기 소서노가 우태에게 시집가서 아들을 낳았는데 맏이가 비류, 둘째가 온조였다. 이후 우태가 죽자 홀본에서 과부로 살았다. 그 후 추모가 부여에서 받아들여지지 못하자 BC 37년 봄 2월에 남쪽으로 달아났는데 이후 홀본의 도읍을 정하고 나라 이름을 고구려라 한 후 이 소서노를 추모가 왕비로 삼았다. 나라를 세우는데 소서노의 내조가 많았기 때문에 추모가 그녀를 매우 사랑했고 비류와 온조를 자기의 친아들처럼 대하였다. 지금 이 이설에 따르면 비류 온조는 추모의 양아들이죠. 친자가 아니고. 그런데 추모가 부여에 있을 때 예씨와 사이에 낳은 아들 유류가 있었는데 그가 오자 추모는 유류를 태자로 삼아 그가 왕위를 잇도록 하였다. 그러자 비류가 온조에게 말했다.
처음 추모 대왕께서 이곳 홀본으로 도망왔을 때 우리 어머니 소서노께서 집안의 전재산을 내놓아 나라의 기틀을 다지는데 큰 공이 있으셨다. 그런데 추모 대왕께서 돌아가시고 나라가 유류에게 돌아갔으니 우리가 여기 남아 답답하게 지내는 것보다 어머니 소서노를 모시고 남쪽으로 가서 좋은 땅을 찾아 따로 나라를 세우는 것이 낫겠다. 그리고 비류는 동생 온조와 함께 무리를 거느리고 패수와 대수 두 강을 건너 미추홀에 와서 살았다. 바로 이 썰에서 소서노의 이름이 제대로 등장하는 거죠. 근데 이 썰이 문제가 뭐냐면 삼국사기에서 이 썰을 소개하면서 제일 처음 무슨 말로 얘기가 시작하냐면 1설에는 백제의 시조는 온조왕이 아니고 비류왕인데 그 아버지 우트는 해부루왕의 서손이고 이러면서 시작하거든요. 즉 소서노가 등장하는 이 썰은 백제의 시조 건국자를 온조가 아니라 비류라고 하는 이야기라는 거죠. 즉 왼쪽에 이거 이 일설은 백제 건국자가 온조라는 설과 이어지고 오른쪽 소서노가 등장하는 이 설은 백제 시조가 비류다 이러면서 시작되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썰에서 온조한테 어머니 모시고 남으로 가자라고 결행하고 말한 사람이 비류였죠. 비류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일설, 온조가 홀본부여왕 딸과 추모의 친아들이다 라는 썰에서 우리가 흔히 아는 온조의 그 백제건국 이야기가 이어지는 건데요. 요 스토리 라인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거는. 그 얘기는 뭐 다들 잘 아시죠? 형 비류가 온조랑 따로 미추홀로 가서 나라 만들었는데 살기가 안 좋아서 후회하다 죽고 비류를 따랐던 이들이 후일 온조한테 다 와서 귀부했고 백제가 되었다. 뭐 그건 너무나도 유명한 얘기고. 그게 삼국사기에서 요거 이 일설 이거하고 연결되어서 나오는 얘기였던 거예요. 즉 왼쪽 일설 이거는 그 온조 시조설 스토리 중 일부인 것이고 요 이설은 비류 시조설의 스토리 일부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딱 알 수 있는 건 소서노라는 인물은 오직 여기 이설, 즉 백제의 비류 시조설에서만 그 이름이 등장하고 있다 라는 점을 우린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만일 소서노라는 인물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녀가 비류와 온조의 어머니다 라고 할 거면 이쪽 비류시조설을 따라야 한다는 거예요.
온조 시조설로 가면 소서노의 존재는 부정되고 비류 온조의 어머니는 소서노가 아니라 홀본부여 왕의 딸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일단 이 삼국사기 내용대로라면 그렇다는 거죠. 근데 반론도 있는 게 혹시 여기 홀본부여 왕의 딸하고 소서노가 동일인은 아닐까? 이 가능성도 하나가 남죠. 다만 이 이설, 즉 소서노의 이름이 등장하는 이설에서는 소서노의 아버지가 왕이 아니라 그냥 홀본 사람 연타발이라고 명확히 나와 있단 말입니다. 너무 아버지 연타발이 누구인지 확실하게 심지어 그 이름까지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과연 혼동일까? 라는 점이 하나가 있고, 또 이 1설과 2설은 엄청난 스토리상 차이점이 있는 게 1설에서는 사실 온조 비류의 어머니 그 존재가 별 의미가 크지 않죠. 오히려 추모에게 힘을 부여해준 존재는 어머니가 아니고 그 장인인 홀본부여 왕이죠. 반면 2설에서는 추모에게 집안 재산을 다 투자했다라고 하는 그 추모에게 힘을 실어준 주체가 소서노라고, 즉 온조 비류 어머니였다고 강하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1설에서는 어머니라는 존재가 전혀 부각되지 않고 반면 2설에서는 어머니라는 존재가 매우 강력하게 부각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여 비류가 떠나자고 할 때 어머니를 모시고 가자 라고 말도 하고 있죠. 딱 보기에 이 1설과 2설의 제일 큰 차이는 얼핏 소서노의 등장 유무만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이야기의 주인공 자체가 다릅니다. 2설의 핵심 주인공은 소서노, 즉 어머니인데 반해 1설에서는 어머니라는 존재가 스토리에서 아예 배제되고 있다. 사실 이게 진짜 1설과 2설의 또 다른 큰 핵심적 차이점인 것이죠. 이런 거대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홀본부여왕 딸하고 소서노를 그냥 헷갈렸다고 보기에는 조금 납득이 잘 안 간다. 양쪽 어머니의 역할이 너무나도 크게 다르다. 도저히 같은 어머니라고 보기 어렵다. 동일인이라고 보기에는 역할 자체가 너무 다르다. 근데 사실 진실은 하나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진실이 두 개일 순 없잖아요. 실제 진실은 명확히 하나로 존재하는 건데 다만 후대 세력들 중에 일설을 미는 세력과 이설을 미는 세력이 양분되었을 뿐인 거죠. 일설을 밀었던 세력은 온조의 어머니라는 존재를 부각시키고 싶지 않았던 것이고, 이설을 밀었던 세력은 비류 온조의 어머니라는 존재를 인정하려고 했던 겁니다. 과연 진실은 무엇인가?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은 특히나 사람들이 잘 모르는 부분인데 사실 진실은 명백히 하나인데 왜 1설과 2설이 굳이 나뉘어지게 되었는가? 진짜는 하나인데 그에 대한 힌트가 삼국사기에 흔적으로 남아있습니다. 때는 온조왕 13년차 BC 6년 2월 수도에서 한 늙은 노파 할머니가 남자로 변하였다. 호랑이 5마리가 성 안으로 들어왔다. 온조왕의 어머니가 61세로 돌아가셨다. 지금 이게 BC 6년 2월에 일어난 일이에요. 이 세 가지 일이 2월에 다 일어난 거죠. 일단 지금 한 할머니가 갑자기 남자로 변하였다고 하는 기괴하기 짝이 없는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 그리고 5마리의 호랑이가 성 안으로 난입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나오는 기록이 온조왕의 어머니, 즉 소서노가 사망했다. 이 세 가지 일이 함께 기록되고 있어요. 따라서 이 세 가지 일이 서로 연관이 있을 개연성도 있습니다. 할머니가 갑자기 남자로 변하고 호랑이가 성으로 난입하고, 이게 과연 바로 뒤이어서 나오는 소서노의 사망하고 무슨 관련이 서로 있는 걸까? 결정적으로 남자로 변했다는 이 할머니는 누구인가? 그리고 왜 비류시조설과 달리 온조시조설에서는 어머니의 존재가 전혀 부각되지 않는가? 정체불명의 할머니, 남자 변환, 그리고 호랑이 난입. 그것이 갑작스런 소서노의 사망을 불러온 것인가? 그리고 이 사건은 과연 이 온조시조설에서 어머니라는 존재의 역할이 이 썰과는 달리 철저히 배제되고 있는 것과 무슨 관련이 있는 것일까? 일설에서도 비류가 온조의 형인 것은 변함이 없죠. 근데 동생 온조는 어떻게 형을 밀어내고 백제의 시조로 추앙받게 되었는가? 이 일설의 과정도 보면 묘한 부분이 있어요. 삼국사기, 일설, 온조시조설, 추모가 북부여에 있을 때 낳은 아들이 찾아와서 그를 태자로 삼자 비류와 온조는 태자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을 두려워하여 오관, 마려 등 10명의 신하들과 남쪽으로 떠났는데 따르는 백성이 많았다. 보면 아까 이설에서는 비류가 어머니 소서노를 모시고 가자라고 했는데 여기 일설에서는 어머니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죠. 어머니 언급이 없는 대신에 이런 사람들이 등장해요. 오간, 마려 등 10명의 신하. 1설은 10명의 신하, 2설은 어머니.
이게 이제 그 서로 설에서 서로 없는 부분인 거죠. 즉 사실은 1설 온조 시조설의 핵심 포인트는 10명의 신하고 2설 비류 시조설의 핵심 포인트는 어머니 소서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계속 1설 보면 삼국사기 남으로 가던 이들은 드디어 한산에 이르러 부화하게 올라 살만한 땅을 찾아보았다. 비류가 바닷가에 거처를 정하려고 하자 이 10명의 신하가 비류에게 말하였다. 이 하남의 땅은 북으로는 한수가 흐르고 동에는 높은 산, 남에는 비옥한 들판 등이 있으니 실로 얻기 힘든 요새라 할 수 있습니다. 가려고 하시는 곳보다 이곳에 도읍을 정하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 10명의 신하가 현재 이 집단의 리더라고 할 수 있는 비류에게 반대하고 있는 거죠. 이 다음 내용을 보면 그러나 비류는 이 말을 듣지 않고 백성을 나누어 미추홀로 가서 살았다. 결국 형 리더 비류와 10명의 신하는 갈라섭니다. 관계가 파국이 난 거죠. 이후 온조는 하남 위례성의 도읍을 정하고 10명의 신하를 보필로 삼고 나라 이름을 십제라고 하였다. 비류와 10명 신하 관계가 파국이 나고 난 후에 온조가 그 10명 신하를 보필로 삼고 나라 이름도 지금 십제예요. 이 비류와 파국이 난 10명의 신하, 그들의 영향력이 얼마나 강했던지 심지어 이 나라 이름 국호조차도 이 10명의 신하를 상징하는 그런 십제라고 정해졌습니다. 이 십제가 이제 백제가 된 건데 나라 이름에서도 보듯 십제 즉 백제의 건국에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한 사람은 오간, 마려 등 10명의 신하입니다. 스토리를 보면 알겠지만 핵심은 이 10명의 신하가 없었으면 온조는 왕이 될 수 없었겠죠. 결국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삼국사기가 소개하는 두 개의 설, 온조 시조설과 비류 시조설의 차이는 겉으로 보면 온조와 비류의 차이이지만 실상은 온조, 비류 각각의 뒤에 버티고 있는 백그라운드, 즉 어머니와 10명의 신하의 차이인 것입니다. 홀본을 떠날 때부터 이설에서는 비류 온조가 어머니랑 같이 떠나고 1설에서는 10명의 신하랑 떠나죠. 1설에 따르면 나중에 비류는 사망하고 그 비류를 따르던 이들도 그 십제가 다 흡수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국사기 비류가 사망하고 비류의 백성들이 모두 위례성으로 돌아왔다. 그때부터 나라 이름을 다시 십제에서 백제로 고쳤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백제라는 나라 안에 비류를 배척했던, 비류에게 반기를 들었던 10명의 신하 이 세력과 과거의 비류를 따랐던 구비류파 둘이 일단 공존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만일 소서노라는 인물이 정말로 실제했다면 소서노는 과연 구비류파의 일원이었을까요? 아니면 비류 반대파의 일원이었을까요? 아까 비류 시조설, 즉 이설에서 비류는 어머니 소서노를 모시고 가자 이렇게 발언을 하지만 10명의 신하가 중심이 되는 스토리인 1설에서는 어머니는 모시고 가자 말자 아예 언급조차 되고 있질 않습니다. 누가 봐도 어머니 소서노가 어느 쪽 파일지는 뻔히 보이죠. 당연히 이쪽이겠죠. 어머니는 비류파였을 겁니다. 삼국사기 BC 6년자 기록 2월 수도에서 한 늙은 노파 할머니가 남자로 변하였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그리고 이 노파 할머니는 누구일까요? 이 노파가 혹시 소서노는 아닐까? 그럼 소서노가 남자로 변하였다는 이야기는 뭘까? 소서노 본인이 직접 최고 권력을 겨냥했다, 노렸다. 그게 소서노가 남자로 변하였다라는 식으로 기록이 된 것이 아닐까 라는 설이 있어요. 이거를 심지어는 소서노가 자신이 직접 왕이 되려고 한 것을 비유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까지도 보는 설도 있습니다. 소서노가 직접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한 거를 남자로 변하였다라는 식으로 표현했다라는 설인 거죠. 호랑이 5마리가 성 안으로 들어왔다. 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공격, 정변, 쿠데타. 왕은 온조이지만 나라 이름도 처음에는 십제였던 것처럼 실질적으로 나라를 장악하고 있는 이 10명의 신하들, 내 맏아들 비류를 몰아내고 나라를 장악한 이 10명의 신하들, 이들에 대한 소서노의 공격이 바로 이 두 문장, 남자로 변하고 5마리 호랑이가 성으로 난입하고 그거를 표현한 것이 아니냐. 그리고 이 다음 기록이 왕의 어머니가 사망했다. 즉 소서노가 사망했다. 이 세 기록이 연이어 나오는 걸로 봐서 남자 변신과 호랑이 난입과 소서노 사망 사이에는 밀접한 관련이 있을 개연성은 일단 딱 눈에 보이는 거죠.
소서노가 홀본을 떠나올 때도 나를 먼저 챙겼던 사랑하는 맏아들 비류를 몰아낸 이 10명의 신하들을 축출하기 위해 정변을 일으켰으나 소서노가 패하고 사망한 것이 아니냐 라는 설이 있는 것입니다. 물론 가설입니다. 확실한 정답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가설에 따르면 10명의 신하가 강조되는 일설에서 어머니의 존재가 왜 사라져 있는지 그 의문은 해소가 되죠. 결국 최후의 승리자는 이 10명의 신하이기 때문에 그들은 본인들의 적이었던 소서노에 대해 그 소서노가 백제의 시작과 건국에 기여한 바가 크다는 식의 이야기를 후대에 전해주고 싶지가 전혀 않았을 것이기에 더 나아가서는 정변 투쟁을 통해 본인들이 척살한 국모, 왕의 어머니 존재를 아예 없애는 게 자기들이 왕의 어머니를 참살했다는 사실 자체를 없애는 게 자신들에게는 더 좋았기에 어머니 역할이 건국에서 사라진 변형된 1번 건국설이 메인설로 정착된 것이 아닌가 라는 가설이 이제 여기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만약 이 가설대로라면 소서노는 그녀의 삶은 처음 남편 그 추모, 북부여에서 밀려나와 내려온 것을 비류의 말에 의하면 집안 재산을 모두 쏟아부어서 추모가 왕으로 자리 잡는데 결정적 역할을 해주었는데, 근데 그 이후 정작 자신의 아들을 태자로 만들지 못하고 추모의 직계 친아들에게 밀려서 남으로 밀려나와야 했고, 그리고 남으로 내려와서는 또 10명의 신하들에게 밀려 나라의 주도권을 빼앗기고, 결국 맏아들 비류의 한을 가슴에 품고 비류를 배척한 10명의 신하를 몰아내려 정변을 일으켰으나 끝내 패배하고 비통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다 라는 것이 되는 건가? 만일 이거라면 소서노는 고구려 그리고 백제의 탄생에 엄청난 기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쫓겨 내려온 추모는 홀본 토박이가 아니잖아요. 근데 홀본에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것에는 홀본 토박이 소서노의 결정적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일 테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추모의 친아들에 의해 밀려나고 또 내려올 때도 그 내려가는 이 집단의 세력이 다 소서노의 세력이 기반이 되어서 그 기반을 끌고 내려왔던 걸 거잖아요. 그 가져온 기반이 결국 백제가 된 거니까 백제 역시도 소서노의 힘이 그 건국 토대를 만들었다, 이렇게 충분히 볼 수 있는 건데, 그런데도 이번에는 10명의 신하들에게 또 밀려나고 결국 마지막에는 정변 사투 끝에 혹시 10명의 신하에게 죽임을 당한 건가? 정말 이런 인생이었다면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인데, 만일 이대로라면 우리 고대사의 위대했던 두 나라 고구려 백제를 만드는데 엄청난 기여를 한 사람이 소서노가 되는 건데, 그런데도 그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던 거라면 정말 고구려와 백제는 소서노의 한과 눈물을 통해 그 처절한 통한의 희생으로 일궈진 나라였던 것일까? 물론 이건 하나의 가설에 불과합니다. 이게 뭐 무조건 맞다는 건 아니에요. 이런 설도 있다는 소개이지 맞다는 주장을 하는 건 전혀 아닙니다. 이게 가능성이 있는 가설일지 아닐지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각자 하시면 되는 거죠. 강의라는 게 정답을 외워라 주입하는 강의가 있고, 반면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생각에 꺼리를 던져주는 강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당연히 후자인 거고요. 그럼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내용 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